할렐루야. 어, 제가 지금 목소리가 좀 나오지 않아서 평소처럼은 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이 좀 귀를 기울여 주시고 좀 양해해 주시고, 여기서 소리를 더 내면 이제 이상한 소리가 나와서 오늘은 또 하나님이 조용히 설교하라고 또 하시는 것 같습니다. 우리 어, 좌우전으로 인사하겠습니다. 어, 잘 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어, 참 이게 흥을 내야 되는데 우리 그 찬양으로 우리 섬겨주신 우리 인턴분들이 다시 한번 큰 박수로 한번 격려와 네, 참 쉽지 않은 시간입니다. 목소리를 이렇게 자중해서 내야 된다는 게 굉장히 좀 어려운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들이 이해해 주시고 함께 말씀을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저는 원래 목사가 되지 않으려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새벽 기도라는 게 너무 힘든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새벽 기도. 저희 어머니가 하는 새벽 기도를 볼 때마다 아, 나는 목사를 하지 말아야겠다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근데 이제 그 가운데서 특별히 새벽에 일어나는 게 너무 힘들었습니다. 결론은 어, 지난 뭐 만 육 년 동안 하루도 빠지지 않고 어, 새벽 기도를 인도하는 어, 목사가 되었다는 거예요. 제가 하고 싶지 않았는데 하나님이 하게 하셔서 이 모든 것을 감당해낼 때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 어, 사실 지금 제가 지난주에 미얀마를 어, 다녀왔잖아요. 여러분, 담임 목회하는 것도 힘든데 거기다가 또 로고스를 섬기는 것도 어, 쉽지 않은데 단기 선교를 가는 게 사실 쉽진 않습니다. 어, 그런데 선교사님이 와서 도와달라고 말씀하시니까 또 기도하다 보면 또 하나님은 가라고 하십니다. 어, 우리는 자유롭게 살고 싶어요. 자유롭게. 여러분, 근데 자유롭게 산다는 게 무엇일까? 어, 북한에 사는 사람들은 갇혀 살겠죠. 어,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대로 살지 못하고 내가 하고 싶은 걸 못하고. 근데 우리 민주주의에 있는 사람들은 좀 더 자유롭습니다. 근데 여러분, 자유롭다고 해서 자유한가? 근데 자세히 생각하면 우리는 계속 묶여 살아가는 사람이라는 거죠. 어, 풍요하지만 사실은 그 풍요 속에서 계속해서 묶여서 살아갑니다. 어, 다른 사람에게 피해만 주지 않으면 뭐 자유롭게 살아가면 되지. 근데 여러분, 근데 그게 자유를 주지 않아요. 어떤 분들이 원하는 것을 얻을 때마다 묶여 사는 것 같아요. 열심히 막 노력해서 집을 샀습니다. 여러분, 이제 집을 샀으니까 이제 막 이사하지 않아도 되고 내 집이니까. 근데 여러분 어떻습니까? 대출에 묶여 삽니다. 대출에 묶여 사는 거예요. 대출을 갚아야 돼요.
여기는 이제 어, 로스쿨에 있던 우리 어, 인턴분들은 이제 로스쿨만 가면 이제 내 앞에 뭔가 자유로울 거라 생각했지만 로스쿨에 갔더니 이제 계속된 강의와 시험에 묶여 살고, 또 이제 좀 더 이제 변호사만 되면 되겠다 생각하지만 뒤에 있는 변호사분들의 얼굴을 보면 그리 기쁘지도 않은 것 같아요. 다들 어, 취업을 하면 되겠지, 어, 이제 로펌에 들어가면 되겠지 하지만 또 들어가면 회사에 묶여 살아요. 어떤 분들은 결혼을 하면 다 될 것 같습니다. 좋아하는 남자, 좋아하는 여자랑 만나서 결혼하면 되게 자유로울 것 같아요. 그런데 여러분 아시겠지만 결혼하면부터 자꾸 밥도 쉬는 날 혼자 먹으면 안 되고 나 혼자 원하는 걸 하면 안 돼요. 아내와 남편과 함께 움직여야 돼요. 묶여 사는 거예요. 제가 아는 성도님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어, 이혼할 거래요. 이제 더 이상 남편에게 구속당하는 게 싫대요. 근데 이혼을 안 하더라고요. 왜 안 할까요? 아이들이 있어요. 애가 있으니까 이제는 아이에게 묶여 살아서 이혼을 하고 싶어도 이혼할 수가 없는 거예요. 사람들은 저마다 자유로운 것 같지만 어느 것에 묶여 살아갑니다. 여러분, 그게 바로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입니다. 우리는 굉장히 자유롭고 혼자 살아가면 뭐든 할 것 같지만, 성경은 그래서 이러한 사람들에게 이야기합니다. 어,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여러분 믿으십니까? 여러분, 진리가 어떻게 우리를 자유케 할까? 오늘 바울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일 절 말씀이죠. 그리스도 예수의 종 바울과 디모데는. 여러분, 그리스도 예수의 종이라는 건 또 묶여 산다는 거예요. 여러분 혹시 교회 다니시는 분들은 익숙하겠지만 어, 목사님들이 집에 오실 때 뭐라고 얘기해요? 주의 종이 온대. 주의 종이. 여러분, 주의 종이 오신다. 저 어렸을 때 목사님이 오시면 어, 참 좋았습니다. 왜냐하면 평소에 먹지 못하는 음식들이 준비되어져 있었어요. 어, 그리고 특별히 너무나 맛있는 음식들. 근데 왜 그 주의 종은 와서 이렇게 음식을 남기지 않고 다 먹고 가는지, 좀 저희도 평소에 먹지 못하는 음식을 좀 남겨주면 좋겠는데 아, 다들 그때 배가 고프셨나 봐요. 그래서 어, 주의 종, 여전히 어, 주의 종이라는 표현. 근데 여러분 이, 이 의미가 잘못된 것 같아요. 왜냐하면 종이란 단어는 둘로스라는 단어입니다. 여러분, 둘로스라는 것은 권리보다는 의무가 더 많은 그런 직분이라는 걸 놓치지 말아야 돼요. 남 아래에 묶여 사는 인생입니다. 아무것도 어, 자기가 주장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자유도 없고요. 자기 주장도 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이게 바로 묶여 산다는 거고 종으로 살아간다는 건데, 바울은 늘 서신서에서 자신을 예수의 종, 그리스도 예수의 종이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은 믿음이 있다는 분들, 여러분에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어, 여러분들은 그리스도의 종이 맞습니까?
저랑 같이 목소리가 다들 어, <laughs> 저도 안 좋은데 안 좋으신가 봐요. 여러분들 그리스도의 종이 맞습니까? 어, 우리가 예수를 뭐라고 불러요? 이 절에 보면 바로 주 예수 그리스도라고 부릅니다. 주. 이 퀴리오스라고 한 단어는 로마 시대에 굉장히 상상할 수 없는 단어라고 말씀드렸죠. 황제 외에는 퀴리오스라는 단어를 사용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 표현을 감히 바울이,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에게 사용하고 있다. 여러분, 이것을, 이것은 반역이에요. 이 이야기를 하는 것만으로 충분히 잡혀가고 고난당해 죽을 수 있었단 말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자신 있게 자신이 그리스도 예수의 종이고 예수는 나의 주님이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혹시 그 신의 악단 보시면 알겠죠? 주여 해보라고 그러잖아요. 주여. 그래서 더 크게 주여 하잖아요. 여러분, 여러분 주여라고 하실 수 있습니까? 여러분, 그게 쉽지 않아요. 기도한다고 해서 다들 내가 한다고 해서 하는 게 아니에요. 혹시 옆에 있는 분에게 주인님이라고 부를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이 주여라는 의미는 주인님이라는 표현이에요. 근데 주인이라는 표현을 내가 감히 사람에게 할 수 있을까? 아니죠. 예수님에게 감히 주라 할 수 있을까? 우리 고린도전서 십이 장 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러분, 성령이 아니고서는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주님이라는 표현은 내가 하고 싶어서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기도하다가도 나도 모르게 주여라는 표현은 우리 안에 성령이 계시다는 증거라는 걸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러면 이제 어떤 이단에서는 이런 얘기들 많이 해요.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에 보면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자가 아니다라고 하지 않냐라고 하는데, 여러분 그때는 항상 성경의 문맥을 보셔야 돼요. 이 마태복음 칠 장의 그 내용은 거짓 선지자들 향해서 하고 있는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과 같이 예수를 주로 고백하는 성도가 아니라 예수를 주여라고 말은 하지만 자기의 이익과 자기의 삶의 자리를 자기가 주인이 되어 예수를 이용해 먹을 사람들이 거짓 선지자들을 향한 예수 그리스도의 비판의 말씀이지 결코 성도들을 향한 말씀이 아니라는 걸 아셔야 됩니다. 여러분, 예수를 주로 고백하는 자리, 여러분 사실 이것은 쉽지 않아요. 빌립보에 이 바울이 어떤 그 추억이 있을까요? 바울이요, 빌립보를 갔는데 유럽의 첫 도시지 않습니까? 여기는요 교회가 없어요. 회당도 없어요.
여러분, 유대인들은 회당이 없으면 강가로 갑니다. 여러분, 강가로 가서 어, 기도를 하는데 마침 강가에 루디아라고 하는 여인이 하나가 와 있는 거예요. 근데 루디아는 여인도 유대인이고 이 여인도 뭔가를 어, 답답한 마음 예배드리러 온 거겠죠. 그때 바울이 이 루디아에게 말씀을 전합니다. 어, 사도행전 십육 장 십삼 절 십사 절에 보면 다 읽지 못하겠지만 마지막에 보면 루디아는 한 여자에게 말을, 여자가 말을 듣고 있을 때 주께서 그 마음을 열어 바울의 말을 따르게 하신지라. 여러분, 하나님께서 마음을 열지 않으면 결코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이 교회는요, 강요해서 되는 게 아니에요. 어, 우리가 로펌에 있지만 예배를 드리지만 뭐 안 믿는 분들에게 나오라고 해서 나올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나와도 힘듭니다. 내가 예수가 주가 아닌 이상 이 예배에 참석하는 자리가 너무나 고통스럽고 어려워요. 하나님이 은혜를 주셔야 돼요. 근데 그 은혜를 누구를 통해서 주시느냐? 바로 여러분을 통해서 주신다는 걸 놓치지 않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리스도의 종을 통해 그 은혜의 통로를 삼으시는 거예요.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빌립보 교회에 바울이 전도를 하러 다닐 때 귀신 들린 여종이 바울을 쫓아다녀요. 여러분, 여러분 주변에 미친 것 같은 사람이 꼭 여러분을 쫓아다닙니다. 어, 쟤 미친 거 아니야? 이런 사람이 꼭 여러분을 쫓아다녀요. 여러분을 힘들게 하고 여러분을 어렵게 하고 여러분을 괴롭게 합니다. 여러분, 그 사람들을 왜 여러분에게 허락하시냐면 하나님은 그리스도의 종을 통하여 그 사람들을 접하게 하시며 그 안에 있는 세상의 것들을 쫓아내고 예수가 주인이 되는 그 역사의 도구로 저와 여러분을 사용하여 주시는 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그 삶의 자리가 쉽지 않아요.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주를 위해 살아야 된다고 이야기합니다. 제가 목소리가 안 좋아서 설교를 좀 땡겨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특별한 은혜가 있어요. 그리스도를 종, 주로 삼고 가는 사람들, 그리스도의 종이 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 어떤 약속을 하시느냐? 우리 고린도전서 일 장 구 절 말씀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러분은 하나님이 늘 교제하신다는 거예요. 신실하게 교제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믿으십니까? 우리가 세상에 묶여 살아가면 세상에 묶여요. 근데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에 묶이면 여러분 신이 감히 인간과 교제한다는 거예요. 세상에 이런 신이 어디 있습니까? 우리는 종이라고 생각하는데 하나님 우리를 자녀로 여겨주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를 자신의 동역자로 여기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와 함께 계속해서 교제하신다는 거예요. 그럼 교제를 통해 무엇을 허락하시느냐? 여러분, 사도행전 또 우리 빌립보서, 아니, 사도행전의 말씀 보면 이 빌립보에 또 어떤 사건이 있었습니까? 지난번에 한번 말씀드린 것처럼 바울과 실라가 감옥에 갇혔을 때, 여러분 그때에 하나님께서 기도하는 찬송하는 그들에게 옥문이 흔들리고 열리게 하셨어요.
간수가 이들이 도망간 줄 알고 자결하려고 하지만 바울이 그를 붙들어서 그의 집으로 가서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라고 했을 때 예수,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이 말을 하고 그 집으로 갑니다. 그 집에 가서 말씀을 전해요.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이 절부터 삼십사 절인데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주의 말씀. 마지막에 뭐라고 얘기해요? 크게 기뻐하니라. 여러분, 이게 기쁠 수 있을까요? 여러분, 기쁠 수 없습니다. 근데 기쁘다는 거예요. 제가 목이 좀 이렇게 나가게 된 게 어, 미얀마에서 하도 매연을 많이 마셔서 목이 좀 약간 <laughs> 이렇게 나간 것 같아요. 그럼에도 굉장히 기쁨 가운데 있는 것. 제가 그렇게 싫어하던 새벽 기도를 매일마다 하면서 감사하게 오늘부터 한 달간은 안식월입니다. 새벽 기도는 안 해요. <laughs> 근데 이제 처음으로 쉬는 거예요. 어, 하나님이요, 섬김의 자리에서 늘 기쁨을 주신다는 거예요. 빌립보서의 주제가 뭐라고 했어요? 기쁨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세상에 속하여 세상에 있다 보면 세상의 것을 많이 가지면 우리는 굉장히 자유하고 기쁘게 살아갈 것 같지만 여러분 그렇지 않다는 것을 여러분 다시 한번 돌아보시고 확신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그러면 우리가 그리스도, 그리스도의 종으로 살아갈 때, 예수를 믿을 때 가장 필요한 자리가 무엇입니까? 그리스도의 종으로 산다는 것, 예수의 종으로 산다는 것. 여러분 로마서 십사 장 십팔 절 죄송하지만 한 번 더 읽어주셔야겠습니다. 시작. 어디까지 가야 됩니까? 사람들에게도 칭찬을 받아야 된다. 좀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처럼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사람. 사람들을 기쁘게 하다 보면 여러분 사람을 의지한다는 얘기예요. 그럼 여러분 결국 남는 건 무엇입니까? 그 사람에게 상처받고 넘어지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리에서 하나님 늘 은혜를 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어, 미얀마를 다녀오면서 또 느낀 게 있습니다. 사실 미얀마를 이번에 세 번째 갑니다. 저희는 한 곳만 계속 갑니다. 한 놈만 팹니다. <laughs> 계속 계속 그 자리만 가요. 근데 너무 놀라운 건 매년 갈 때마다 저희의 생각과 다른 일들을 정말 많이 경험하게 한다. 첫 해에는 한 열여덟 명 갔었는데 지난 이제 작년에는 스물두 명 정도 갔었고 오늘은 서른네 명이 갔습니다. 여러분 왜 자꾸 많이 갈까요?
자기 시간을 내고 물질을 내고 또 휴가를 내야 되고, 일 년에 얼마 안 돼 휴가를 일주일 내야 되고, 또 돈을 다 내야 되고, 또 몇 달을 준비해야 되고, 그 시간이 쉽지 않은데도 불구하고 함께 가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리스도의 종으로 예수를 주로 섬기는 순종하는 자리에서 하나님이 특별한 은혜를 주시기에 바보 같고 미련한 자리. 여러분 정말 미련한 자리죠. 일 인당 뭐 거의 백오십만 원씩 써가면서 서른네 명이, 그 돈이 얼마입니까? 한 오륙천만 원 되는 돈 그냥 선교사님 드리면 좋지 않을까? 근데 선교사님은 오라 그래요. 와서 뭐가 필요해요? 그리스도의 종인 여러분들의 기도가 필요하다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와서 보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번에도 저희가 선교를 가게 되었습니다. 사진 한번 준비해 주시죠. 어, 목소리도 이런데 주시는 것 같아서 사진으로 한번 어, 서른네 명이 출발했습니다. 어, 같이 가게 되었고요. 어, 예, 저희 아내입니다. 저희 아내도 처음으로 선교를 간 거예요. 그동안 저희 아이들만, 저희 아이가 넷이잖아요. 아이만 보다가 처음으로 함께 가게 되었고, 뭐 여기 갖가지 사연으로 가는 분들이 되게 많았습니다. 다음 사진 보여주세요. 어, 제가 가서 참 놀란 건 이 가운데 있는 분이 목사님이세요. 서른여덟 살의 샤인 목사님이라는 분인데 이분이 열두 살까지 고아로 자랐습니다. 열두 살에 선교사님을 만나서 또 예수님을 주님으로 고백한 이후부터 이분의 삶이 완전히 달라졌어요. 저도 이분 보면서 야, 바울 같다 이런 마음이 드는 거예요. 이분은요, 배낭 하나 메고 어디든지 갑니다. 한국말도 되게 잘해요. 한국인 선교사 밑에 있어서. 이분이요, 뭐 오지, 막 뭐 어디, 막 그러니까 특별히 이분 덕분에 저희가 고아원 쪽을 좀 많이 가게 되었어요. 이분이 자기가 자란 곳은 아니지만 고아들을 돌아보고, 그러니까 목사가 돼서 이분이 어느 날부터 자기 스스로를 돌아보는 자리를 넘어서서 다른 사람을 돌아보는 자리까지 서게 되는 그러한 분이었습니다. 다음 사진입니다. 이분 때문에 저희가 갔던 다음 사진, 이 고아원에 하나, 여기 고아원이에요, 여러분. 학교가 아니에요. 어, 한번 찬양 한번 보실래요? 여기 있는 아이들이 다 고아 아이들입니다. 어, 제가 사진 하나 준비했는데 너무 이쁘게 다시 다음 거 한번 보여주세요. 어, 여러분 고아 아이들인데 어, 찬양을 하는데요. 정말 너무 아름답게, 그러니까 저희가 이 고아원에 도와주러 갔다가 오히려 저희가 예배가 어떻게 드려지는 건지, 예배는 어떻게 드려야 되는 건지를 알게 됐습니다. 여러분, 얘, 얘 아이들이요, 예수를 안에 품고 살아가니까 전부 다 고아들 같지 않은, 아까 찬양을 보셨죠? 고아들 같지 않은 거예요. 이 아이들이 전부 다 너무 오히려 저희가 그 예배에 동참하게 되는 그런 은혜를 저에게 주게 되었습니다. 다음 사진은 어, 또한 고아원인데요. 예, 고아원이에요. 근데 이제 저희가 고아원에 방문해서 어, 이 원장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다음 사진 보여주시면 이분이 원장님 잘 안 보이시죠? 이분이 원장님이세요. 어, 사실 이분이요, 이천십칠 년에 아들이 하나 있었는데 아들이 생일날 아들이 물놀이 갔다가 익사해서 죽었어요. 그러니까 아들이 죽고 나서 너무 마음이 어려운데 남편도 이 아내를 버리고 떠나갔습니다. 어, 그래서 자신이 죽으려고 이제 자살하려고 하다가 아까 그 샤인 목사님이란 분 있잖아요. 이제 그분에게 전화를 한 겁니다. 근데 그분이 일주일 동안을 만나고 전화하면서 계속해서 이 안에 지금 당신 안에 예수가 있지 않습니까? 예수가 주인이지 않습니까? 근데 이 분이요, 결국에 그 말씀에 그 말씀에 설득이 돼서 예수님을 주인으로 고백하고 예수를 받아들이고 이분이 살기로 결단을 하고 그 다음부터 이제 다시 한번 힘을 내서 시장에 나가서 일을 하는데, 시장에 나가서 일을 할 때마다 이상하게 자기에게 고아들이 오더라는 거예요. 고아들이 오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고아들 하나하나를 챙기다 보니까 어느덧 이 지역에 있는 고아들이 다 자기한테 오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고아원을 설립한 거예요. 다음 사진 한번 보시면, 다음 사진. 얘네들이 이제 학교 안 간 몇 명의 아이들이 있었거든요. 근데 얘네가 고아 같지 않은 거예요. 아이들이 정말 뭐 그 원장님과 함께 정말 엄마 엄마 하면서 같이 붙으면서 저희와 함께 웃고 있는데 아이들이 너무 행복해 하더라고요. 여러분, 저희는 그런 나라 가면 우리가 긍휼을 베풀고 섬긴 거라 착각을 해요. 근데 여러분, 이 안에서도요, 이미 긍휼을 베풀며 더, 더 우리보다 더 어렵고 힘든데도 불구하고 긍휼을 베푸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자기 하나 몸가림하기도 힘든데 다른 치들 돌아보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예수가 주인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스도께서 하신 일들을 순종하며 나아가는 거예요. 그 다음입니다. 저희도 이렇게 함께 기도하게 되었어요. 다음 사진, 네, 다음 문제. 네, 저희 어, 또 하나의 은혜는 저희 성도들도요, 매년 달라진다는 거예요. 다음 사진 한번 쭉 보세요. 어, 이 저희 아이들도요, 한 명도 낙 없이 전부 다 그 현지에 있는 아이들 위해서 기도해 주는데 정말 마음으로 기도해 주더라고요. 가시죠. 계속. 네, 다음, 다음, 다음. 제 아들입니다. 다음. 네, 그리고 마지막 사진 하나 있는데, 그죠? 제 이 사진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어, 저희 아이들이, 저도 참 감사하게 느낀 게 교회가 너무 좁은 거예요. 좁아서 들어갈 수가 없어요. 막 앞뒤로 막 들어가도 빽빽하니까. 근데 우리 중고등부 아이들이 갑자기 막 창가로 가더니 창가 밖에서 창가 안으로 손을 넣어서 막 아이들을 손잡고 막 기도를 해주더라고요. 어, 제가 되게 어, 이게 사진 한 장밖에 없지만 굉장히 많은 아이들이 창가 밖으로 나가서 창가 안에 있는 아이들 오라고 해서 손을 붙잡고 막 기도해 주더라고요. 어, 사실 올해 미얀마 단기선교를 가면서 제가 작정한 게 뭐냐면, 작년에 갔더니 선교사님이 선교센터가 어, 외국인들은 자기 명의를 못 사요. 그래서 선교센터를 자기가 가르치고 있는 제자들에게 맡길 수가 없어서 아직은.
자기에게 미얀마어를 가르쳐준 학교 교수님에게 맡겼대요. 왜 교수님이 불교도인데 불교도는 의리가 있어서 이렇게 함부로 이렇게 예절이 있어서 남의 것 함부로 이렇게 취하지 않는다고, 오히려 그분이 신뢰가 돼서 그분에게 센터의 소유권을 맡긴 거죠. 어, 그 소리를 듣고 제가 좀 화가 났습니다. 어떻게 믿음의 사람들인데. 그래서 제가 올해는 우리 성도들 데려가서 여기 있는 그 센터의 아이들을 다 그 리조트에 모아놓고 막 제가 아시죠? 저희 이제 막 이박 삼일 성령 집회 이런 거 있잖아요. 막 가둬놓고 막 그냥 계속 기도하고 막 축복하면서 어, 몇 명 방언도 좀 터지고, 저희 방언하시는 분도 많거든요. 가서 막 방언도 좀 터지고 또 막 신령한 체험도 하고 막 그렇게 해서 좀 뒤집어 엎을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표어도 작년에 지었어요. 믿음에 굳게 서라. 믿음으로 한번 세워보자. 근데 여러분, 제가 진행하는 과정에 아무것도 할 수 없었습니다. 왠지 아세요? 저는 굉장히 급하고 빨리빨리 해야 되는 스타일인데 저희 선교사님은 되게 느리고 어, 되게 천천히 가는 스타일이에요. 제가 뭘 하겠다고 하면 기다리래. 근데 기다리다 기다리다 보면 못하는 거예요. 근데 제가 결단한 게 있습니다. 뭔지 아세요? 결코 내가 선교사님을 넘어가지 않겠다. 왜냐하면 저희는 일주일 있다 오는 거지만 선교사님은 내내 있어야 되거든요. 그 모든 몫은 선교사님이 치러야 되거든요. 그래서 기다렸다 기다리다 보니까 결국엔 리조트도 안 되고, 왜 미얀마 지체들은 밤에 무서워서 못 나간대요. 밤에 움직이지 않는데요. 그러니까 결국은 리조트권도 날아가고 제 계획대로 되는 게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가서 보니까요, 하나님이 일 년 동안 저 미얀마에 있던 그 교회의 지체들을 많이 성장시키셨다는 거예요. 이번에 다른 선교사님이 교회를 짓고 있는데 그 교회 소유권을 우리 선교사님의 제자 명의로 해서 그 명의를 지었다고 하는 얘기를 듣고 차마 하나님이 하신 일이 참 크고 놀랍구나라는 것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말씀을 마칠게요. 여러분, 그리스도의, 그리스도의 종으로, 예수의 종으로 살아간다는 건 주님께 전적으로 맡기되 우리가 할 수 있는 모든 것들 안에서 더 주님이 기뻐하실 것들을 택하며 함께하는 모든 이들에게 칭찬받는 자리에 서 있는가가 중요한 것 같아요. 그리스도의 종으로 살아갈 때 주님은 반드시 우리에게 기쁨을 주시는 분인 줄 놓치지 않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로고스가 올 한해 그리스도 예수의 종으로 그 약속의 말씀을 신실하게 이루는 도구로 사용되어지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잠시 기도할게요.